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늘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예레미야 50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바벨론에 관한 하나님의 예언의 메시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예레미야서 50장 21절로 32절까지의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도 바벨론의 멸망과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예언의 메시지가 계속해서 어제에 기록된 말씀에 이어 오늘 본문도 계속되는 것을 봅니다. 특별히 우리는 어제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니엘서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병행해 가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하나님의 시대와 하나님의 때에 맞추어 말씀이 성취되고 말씀을 통해 세상의 나라가 경영되어져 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특별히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바벨론에 대한 예언의 메시지는 다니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의 때에 대다수의 많은 하나님의 예언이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집니다. 그래서 성경이 성경을 변호하고 성경이 성경을 입증하고 또 성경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예언과 하나님의 약속의 메시지를 따라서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어져 나가는 것을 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때때로 세상의 나라들과 세상의 열왕들을 하나님의 도구와 하나님의 채찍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하는 메시지를 본문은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특별히 예레미야서 50장 23절에 기록된 메시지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리 나라들 가운데에 황무지가 되었는고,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네가 깨닫지 못하여 걸렸고 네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본문에 기록됩니다. 예레미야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바벨론을 세상의 채찍과 그리고 세상의 망치로 사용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본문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온 세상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고 유다를 심판하시고 세상의 열왕들과 세상의 많은 나라들을 심판하시는 도구로 바벨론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바벨론처럼 사용되어진 대표적인 나라가 또 성경에 등장하는데 바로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주일 계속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나라 땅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결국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어지는 구속사의 언약의 메시지가 성취되어지는 역할과 장소로서 하나님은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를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또한 애굽의 왕인 바로라고 하는 왕 역시도 애굽을 다스리고 이스라엘의 통치와 이스라엘이 구원을 경험하는 어떠한 도구로, 그리고 그들이 출애굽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는 과정에 있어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모습으로 바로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와 바로가 역시 사용되어지는 것을 또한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사사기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많은 말씀들 가운데 블레셋이 일어나기도 하고 주변의 나라인 암몬이 또한 일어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기도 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과 어려움에 빠지는 이야기와 스토리들이 사사기에 등장을 합니다. 바로 그러한 사사기에 등장하는 주변의 강대국들과 나라들 역시 이스라엘을 깨우고 이스라엘을 교훈하고 이스라엘을 채찍질하는 하나님의 도구로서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많은 어려움들 혹은 질병들, 고난들, 전쟁, 그리고 여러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천재지변들, 또 코로나와 같은 이러한 세상에 이해할 수 없는 이러한 문제들 역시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깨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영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어 나가시는 데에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의 손길로 사용하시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이렇듯 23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셨다는 것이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그리고 29절로부터 32절까지 기록된 말씀을 살펴보면 이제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의 쓰임받는 나라로 선택했던 바벨론이 멸망을 당해야만 하는가에 대한 그 이유가 너무나도 분명하고 명확하게 기록됩니다.
29절의 말씀을 살펴봅니다. 29절은 기록하기를 활 쏘는 자를 바벨론에 소집하라. 활을 당기는 자여 그 사면으로 진을 쳐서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그가 일한 대로 갚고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라. 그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교만한 바벨론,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셨고 그들에게 힘과 능력과 부와 권세와 권력을 주었음에도 바벨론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께 교만하며 대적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했던 그들을 물리치시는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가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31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아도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에 이르렀음이라 라고 말하며 32절에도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겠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교만입니다. 목이 곧은 백성들아, 목이 곧은 것, 이것을 성경은 교만이라고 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에 대하여 교만한 것. 바벨론은 세상의 나라들이 멸망당하고 세상의 나라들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보면서 마치 자신들의 힘인 것처럼, 마치 자신들의 권력과 권세와 능력인 것처럼 그들은 스스로 높아지고 스스로 교만해집니다. 그 결과 엄청난 권세와 힘과 능력의 나라였던 바벨론도 하루아침에 멸망하여 메대라고 하는 나라에 의해 결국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다니엘을 통해서 메대가 멸망하고 난 이후 그리스라고 하는 나라를 일으키겠다. 그리고 로마라고 하는 나라를 일으킨다. 그 나라들도 멸망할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만이 영원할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이 다니엘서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레미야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의 대상으로 삼으셨다는 것, 단지 우리를 세상의 도구로 우리를 쓰시지 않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의 대상으로 삼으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사실, 이것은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대단히 중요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오늘도 풍성하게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늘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